김천호 동무! 오늘 밤 정말 거국적인 투쟁이었어.
그렇습니다. 사실 너무 오랜만에 한바탕 일을 했습니다.
그만, 내일 하자. 사실 이 일은 동무의 상대가 아닌데.
그렇습니까?
좋다. 오늘은 하자. 하지만 조심들 해. 한동안은 마음 놓을 수 없을 거야. 특히나 두한이 식구들이 기습해올 우려가 있기 때문에 매사에 조심할 필요가 있어.
알겠습니다, 대장동. 그럼 대원들과 함께 가겠습니다.
난 내 인생의 의미를 되찾아서 우미관으로 가보자. 김해숙 동무.
왜 이러는 거야?
김해숙 동무도 먼저 가 쉬시오.
대장 동무, 근래 들어 동무를 조금도 쉬질 못했습니다. 이 김혜숙이도 하질 못했습니다.
무슨 바보 같은 소리를 지껄이고 있는 거야?
같이 가고 싶습니다.
잠깐. 전 대원들이 이미 늦었더니 오늘 밤 김해숙 동무다 이 정진영이 들만 남았다.
정진영 동무, 이요? 이 김혜숙이 특별 발대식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하지 말면
아주 엄청난 성관계를 또 거두고 말겠습니다. 이 김혜숙이 정신을 못 차린 겁니다, 동무.
듣고 있냐? 듣고 있어!
이요?
시의 발질 어디 있어?
이요? 나
방금 전에 뭐했지?
찾았어. 그럼 다시 하겠습니다.
잠깐. 그렇다면
이요? 정진영 동무, 됐습니다, 동무.
아니요. 대표는 뭐가 미친년.
우리 두 사람 사랑의 저 김천호 동무가 가면 저거 동무 더 커질 겁니다.
하지 말라고 해서 미친년.
드디어 대장 동무 붉은 깃발을 잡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왜 이 모양인가?
이요?
잠깐.
비비 씨의 발차기 어디 있어?
이요? 나
여기에도 없다는 얘기야.
저년 혹시 들어와서 그런 것은 아닐까?
왜 이러는 거지? 누군가 아니 도대체 하늘로 솟은 거야, 땅으로 꺼진 거야?
뭔가 이상했어. 그렇다면
찾았어. 그럼 다시 하겠습니다.
김천호 동무!
예? 왜 그러십니까, 대장동무?
마셔라.
아니 대장동무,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대장동무?
나는 동무를 내 친동생처럼 아끼고 함께 해왔어.
아! 지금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야!
김천호 동무! 널 보고 싶어하는 분이 계신다.
도대체 그놈이 누군가 말이야.
나야.
뭐라고?
오늘 밤 어떠니?
뭘 하시겠다는 겁니까?
아, 잘 됐어. 이 정진영이 오늘 시간이 되거든.
아니, 그러니까 당연히 하지. 병 신새끼야!
그렇게 해주겠어?
개소리 집어쳐! 이 대장놈의 새끼야!
부탁한다.
그토록 당성이 좋던 대장 동무가 병신이 되고 있어. 김두한 때문에 그런 모양이야.
그래.
이러면 충분히 승산이 있어.
저렇다면 결론은 안 하잖아. 무조건 앞으로 달려나가야지. 김천호가 저토록 있는 한 김해숙 동무는 그냥 있을 것이다. 뭘 어쩔 수가 있겠어?
예? 여보세요?
야, 이 새끼야, 김천호, 우리 맞짱 한번 뜨자. 언제냐? 김천호, 넌 언젠가 반드시 이 신영균이가 죽인다.
뭐라고?
이 신영균이가 그냥 두지 않을 거라고.
반동놈의
새끼가 정말!
거기 어디야? 거기 어디냐고!
상하이저 얘가 어디라고 했지? 아, 예. 서울장을 듭니다.
알았어!
무슨 소리야?
예, 그렇게 됐습니다.
아니, 뭐가 됐다는 거야?
사실 너무 오래 살아있습니다. 신영균 반동놈의 새끼.
무슨 소리야 지금?
그래서 오늘 밤에 한바탕 일을 보려고 했습니다. 이제 그만 가봐야겠습니다.
늦었어! 지금 그곳으로 간들 뭘 어쩔 수가 있겠어?
정말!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십시오.
늦었다고 했어 동무!
야, 이 개새끼야! 너는 김두한이 만나서
실수하지 않았나? 뭐야?
어이요? 그랬습니까?
그렇지 않아. 김해숙 동무 이 모든 것이다. 아니야, 모두 조작된 거야!
사실 그렇습니다. 대장동무는 둘도 없는 친구 김두한과 같이 밤마다 한바탕 했습니다.
아니요, 마 새끼! 닥치지 못해! 도대체 왜 갑자기 그런 개소리를 지껄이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다시 하겠습니다.
이 대장놈의 새끼야! 아니요, 마 새끼! 김해숙 동무, 김천호 동무가 방해 공작을 피고 있는 거라니까. 너를 위한 거짓말이었어. 너를 위해서였어. 너를 위해서였어.
이 김해숙이는 동무에게 몸과 마음을 다 드렸는데 김두한 하나한테 안 된다는 말입니까?
아니야, 아니야. 김천호 동무의 직접적인 증언이 있어야만 될.
앞으로 김두한이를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뭐야?
그리고 김승리대장 김해숙이를 받아들이십시오.
이 미친년, 이 씨발.
그리고 대장 동무 이 남반부는 까부셔야 합니다, 동무.
미친년. 아니요, 마. 그러니까 그걸 지금 보고라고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이 김해숙이 사랑하는 분입니다. 이요?
안 돼! 안 돼!
정진영 동무.
어이요? 나.
아니, 참모장 동무 아니십니까?
이 정진영 동무 무슨 걱정거리라도 있는 것이요. 영 안색이 좋아 보이질 않아.
아무것도 아니요.
아니야. 그래도 이건 뭔가 너무 이상해. 동무의 신상에 변화가 생긴 것이 틀림없어.
틀림없습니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대장 동무.
닥치지 못해!
아무래도 동무의 말이 맞는 것 같소. 전위대장 정진영 동무의 동태가 심상치 않아. 전위대장이란 사람이 사고를 한 번도 안 친다는 게 말이나 돼요.
그건 또 무슨 소리야?
저 김해숙 동무,
예, 동무.
오래전부터 우리 정진영 동지와 함께 우리 혁명사상을 학습해왔다지.
예, 동무.
참으로 똑똑하고 당성에 강한 정진영 동무는 이렇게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도대체 무슨 소리야 지금?
이미 자신들이 해야 될 일을 잘 알고 있을 것이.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소. 빠르면 빠를수록 좋소. 결혼하시오. 자네도 이제 결혼할 때가 됐지.
참모장 동무까지 왜 이러십니까?
아니야, 자네도 때가 됐지. 그 뭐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겠어.
그건 또 무슨 소리야? 잠깐.
지금 와서 보니까 말이야, 너무나 잘 어울리는 한 쌍이야. 두 사람이 말이야.
이요?
저 김해숙 동무,
예, 동무.
결혼식을 치르시오.
도대체 왜들 이러는 거야?
알겠습니다.
좀 아니야.
이요?
말도 안 돼. 모두 조작된 거야!
이요?
안 돼!
이요?
하지마! 새끼야!
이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한꺼번에 터지는 거야?
아하하하.
저 심영 놀리게.
몽구
이요?
아니 이게 뭐요?
심영동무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병 빠르게 양딱지 달아줬다고 눈에 뵈는 게 없는 모양인데 이 병신 새끼들.
그러니까 심영동무 왜 이러는 거야?
오빠, 나 어때?
아니요. 예, 뭔데?
이요?
아,
제가 갑작스레 주례를 맡게 되어 당황스럽지만 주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아니요. 또 절대 어린 새끼야!
실로 이 얼마만에 감격스러운 일이야.
왜 아니겠습니까, 동지?
대장 동무. 전위대장은 김수리대장 김혜숙이 겁니다. 앞으로 이 김혜숙이 앞에서 남반부는 한가면 개조될 겁니다. 어이요?